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지금 핫한 브랜드 로아의 하울을 준비를 해봤는데, 요즘에 피부로 느끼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작년에 진짜 메인으로 강타했던 남자 신발 유행 중에 하나가 물론 발렌시아가도 있지만 미하라 야스히로랑 살로몬이 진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 요번에 로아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소장하고 있는 로아 신발 3종과 직원분들이 따로 가지고 있는 신발까지 더해서 로아 브랜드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아하이킹은 2015년에 슬램잼에서 일하시던 분들이랑 따로 이런 슈즈 디자이너들이랑 협심해서 만든 신발 브랜드라고 해요. 대중들에게 알려진 일이 있는데, 매트 윌리엄스의 알릭스 슈즈 디자인을 맡아서 진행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알릭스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미 다들 알만한 브랜드죠. 기존의 다른 브랜드들과 협업을 좀 활발하게 하니까 협업한 작업물들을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아가 추구하는 이런 방향성, gorpcore인데 세련된 이런 룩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아 한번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제가 요즘 되게 데일리로 잘 신고 있는 로아 닐 모델인데, 제가 처음 로아라는 신발에 대해서 입문하게 된 모델입니다. 제가 처음에 로아 닐을 선택했던 건 솔직히 말해서 로아의 신발 가격대들을 보면 알겠지만 비싸요. 가격대가 좀 너무 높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구매는 하고 싶었지만 입문을 못하게 됐던 모델이었는데, 때마침 또 OK몰에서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게 돼서 20만원 중후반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요 보시는 로아 로고 디테일이 로아가 모티브로 삼은 산맥을 도형화한 건데, 곳곳에 굉장히 세련되게 들어갔고 은색의 레드 포인트라 절제되어 있는 세련됨, 힙함을 되게 잘 표현해주는 것 같습니다. 퀄리티는 뭐 두말하면 입 아픈 비브람 창에 소재가 굉장히 다양하게 믹스되어 있습니다. 텍스처가 있는 패브릭 소재로 들어가 있고, 조금 더 탄탄한 소재의 나일론, 그리고 안감은 또 이렇게 레더 소재로 되어 있고, 디자인이 솔직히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아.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로아 신어보시면 알겠지만 신발이 무거워요. 비브람 창이 들어가면 대부분 신발 자체가 무거워지는데, 디자인과 트레킹화로서의 기능성을 둘 다 잡으려고 만든 모델인 것 같아서 경량화에 진짜 힘쓴 변태 같은 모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신발이 무거워서 장시간 착용하기 피곤하고 좀 힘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의외로 굉장히 편합니다. 사이즈 선택에 대해서 아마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제가 전반적으로 느꼈던 로아 신발들은 에어포스랑 동일하게 가면 큰 실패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게 290 사이즈 정도인데 발볼이라던가 전반적인 발 길이 다 깔끔하게 잘 맞는 느낌이라 그렇게 선택하시면 큰 실패 없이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제가 지금 추가로 신발 두 가지를 더 보여드릴 텐데, 왜 추가로 두 개를 더 샀냐면 요즘 입는 룩에 너무 찰떡이야. 신발 사고 싶은데 살로몬이나 아식스 질린 분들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아마 그런 분들이 구매하기 좋은 모델이 바로 요 로아의 다양한 라인업들이 아닐까?
자, 다음으로 구매한 로아 미나르 모델입니다. 끈이 따로 없는 디자인입니다. 뮬 형태, 일체형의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코에 이 세련된 로아 디테일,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이 로아 로고, 그리고 또 여기 안쪽에 있는 로아 로고, 텍스처가 매력적인 안쪽 갑피 디자인, 바깥쪽 갑피 디자인, 그리고 이런 원단 배색들, 땀구멍 마감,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어갔어요. 보시는 것처럼 체결이 되게 쉬워요. 바로 이렇게 자석으로 딱 붙는 부자재랑 띡! 이렇게 체결을 해버리고 끈으로 사이즈를 한번 이렇게 조절하면 돼버리니까 착용하기에 되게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장시간 좀 착용해본 결과 아쉬웠던 점이 끈 마감 자체가 타이트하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걷다 보면 이게 좀 풀리더라고요. 그 점이 조금 단점인 걸 제외하고는 다른 신발 브랜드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디자인이 굉장히 매력적인 신발이지 않나? 이 친구도 290, 44 사이즈 갔을 때 평상시 제가 신는 사이즈랑 딱 맞게 좋았습니다. 요거는 43 샀을 때는 발볼이 제가 너무 뚱뚱하다 보니까 신발 이게 조여지는 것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요것도 구매하실 분들은 에어포스와 동사이즈 가시면 예쁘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로아의 테리라는 모델입니다. 처음에 접했던 게 구독자분이 타라탕 마라탕 컨텐츠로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신발 디자인이 보니까 어? 이거 잘 신으면 되게 힙하겠는데? 되게 멋있겠는데? 이런 느낌이 딱 듣던 와중 마침 또 카시나에서 할인을 하고 있어서 카시나에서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 이 같은 경우도 앞에를 다 오픈하면 이런 식으로 끈 디테일이 나오는 미드 기장감의 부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끝까지 채울 수 있는 이 지퍼 디테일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런 식으로 끝까지 다 내려버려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드러나는 디테일들이 되게 세련되더라고요. 안쪽 마감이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뭐 이태리 신발이다 보니까 뭐 이런 소재의 사용들, 그리고 소재의 믹스, 그리고 이런 안감 마감, 끝에 이렇게 깔끔하게 딱 박혀져 있는 요거, 여기 진짜 변태야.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깔 부분은 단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만듦새도 너무 탄탄하고 퀄리티도 너무 좋고 하나 구매한다면 최소 몇 년은 신을 수 있을 정도의 견고함과 디테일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테리는 좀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 나는 이미 뭐 살로몬도 있고 다양한 로우 컷 예쁜 신발들 많은데 gorpcore look을 조금 더 진하게 입고 싶다, 포인트 확 줘서 세련되게 스타일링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같이 한번 보고 입문하시면 좋을 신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대신에 좀 단점이 다른 신발보다 땀이 좀 많이 차. 여름에 신을 신발은 아니다.
로아 착용감이나 사이즈 추천.
여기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거든요. 부츠컷 팬츠에 살짝 가려서 신으면 되게 예쁘겠다 해서 대표님한테 선물로 사달라 이렇게. <laughs> 이게 되게 좋은 게 걸어서 집을 가거든요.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착화감. 신발 자체가 딱딱하고 엄청 이 위에 몸체는 되게 가벼운데 밑창이 신었을 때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뒤꿈치 모양이 이렇게 돼 있는 느낌?
이게 outsole, 그리고 이게 일반 운동화. 여기가 이렇게 쏙 들어가서 발바닥 모양을 잘 잡아주는 느낌 오히려.
아, 여기가 발바닥인 거죠?
네네네. 단면, 발 중간도 약간 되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돼 있어서 오래 걸어도 발이 하나도 안 아프고 진짜 따뜻해요. 사이드 팁은 운동화 240이면 조금 살짝 큰 편이긴 한데 이거는 45 신긴 했어요. 신발 신을 때 염이 이걸로 이중으로 돼 있어서 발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긴 해서 반 사이즈나 한 사이즈 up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단점! 신발끈이 잘 풀린다. 굉장히 잘 풀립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묶었거든요. 이렇게 묶으면 안 풀려요.
5점 만점 몇 점?
걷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으면 그냥 한 4점? 이 정도 됐을 것 같거든요. 너무 딱딱하고 좀 신발끈 잘 풀리고 그래서 이거는 걷는 사람들이 신어야 되는 신발. 무릎이나 종아리나 발목 이런 데 피로도가 되게 적더라고요. 그리고 높이가 높습니다. 키가 <laughs> 커지는 기분. 요즘 제 최애 신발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가장 많이 신는 카타리나와 로퍼 그리고 슬립온 모델인데, 요거는 제가 직접 신는 건 아니고 저희 직원분들이 신는 모델이라 뭐 착용감 이런 거는 직원분들한테 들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세 모델 중에서 가장 궁금해하실 게 요 카타리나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그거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카타리나 안 사고 왜 닐 샀어? 답변은 진짜 간단해요. 비싸서. 전반적인 소재 믹스도 굉장히 베이직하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간 포인트를 주는 스티치 디테일들, 끈을 묶을 수 있는 이런 홀더가 안쪽에 들어가면서 겉에는 되게 모던하고 깔끔해 보이는, 이런 데는 다 단단한 고무. 그래서 아마 이 친구도 구매하신다면 몇 년 동안 신는 신발이 되지 않을까? 가장 호불호가 적을 모델이라고 생각이 돼요. 입문하신다면 아마 가장 많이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이 로아 카타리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 거는 저는 카타리나를 신고 있고 디자인이 좀 무난한 편이에요. 그냥 기존 로아보다. 그래서 입문자분들한테 상당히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신발이 275인데 이게 43 사이즈거든요. 힐 슬립이 있진 않아요. 그래서 딱 좋은 것 같고, oversizing해서 신으실 분들은 43 사이즈 저처럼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단점으로는 발에 땀이 정말 많이 찹니다. 살짝 이거는 신고 여행하니까 땀이 너무 많이 차서 불쾌할 정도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때는 좀 안 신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 이 제품은 컬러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전 이거 말고 베이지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지 컬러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거는 5점 중에 4점? 1점은 최근 여행에 땀이 너무 많이 찼다.
가볍다. 이런 슬립온 형태의 디자인으로 머렐 많이 신잖아요. 머렐의 조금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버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보면 이 로아의 로고, 여기에는 또 은은하게 tone on tone으로 들어간 이 로고들, 여기 이 부분이 탄성감이 있는 요 늘어나는 소재로 돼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게 디자인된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미 기본 로아가 있거나 남들과 다른 신발 찾으시는 분들, 조금 더 신발 스타일링을 딥하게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착화감이 어떤지?
신발 자체가 미니멀한 슬립온이다 보니까 가볍고 그렇게 막 발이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럼 사이즈 추천.
원래 정 발 사이즈가 245에 에어포스는 260을 신는데 로아는 EU 42 사이즈를 샀거든요. 근데 이게 신발 자체가 크게 나왔어요. 한 1up 추천드립니다. 근데 만약 더 오버하게 신고 싶으시면 저는 한 2up은 한 것 같은데 그렇게 막 심하게 헐떡거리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로아 신을 때 코디를 좀 어떻게 하시는 편인지?
신발이 그냥 되게 깔끔해서 와이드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그냥 좀 슬림한 바지 핏에도 잘 어울리고 잘 안 맞는 의류가 잘 없는 것 같긴 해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
접히는 부분이 스웨이드여서 제가 신발을 진짜 깔끔하게 신는데 데미지가 쉽게 들어가요. 이게 허옇게 됐잖아요.
얼마나 신으셨어요, 이 신발?
이 신발 한 4번 신었나? 근데 벌써 이렇게 하얗게 막 선이 그어져 있어가지고 이거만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것도 예뻐. 트레킹화 느낌 내기 싫고 레더로 그냥 든든 묵직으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가죽 디자인으로 나온 신발도 되게 매력있어요. U-tip 형태의 로퍼 디자인인데 로아의 기존 디자인들이 믹스되어 있으니까 요 점이 굉장히 세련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태인 게 이거 앞코에 요게 로아 로고네. 고프코어 룩도 입고 가죽 신발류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아의 다양한 신발 라인업들 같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착화감은 일단 그렇게 편한 편은 아니에요. 좀 딱딱하고 쪽에 감싸는 부분도 좀 딱딱해서 착화감은 솔직히 좋다고는.
좋은 편은 아니다.
네.
그럼 사이즈 추천.
사이즈는 제가 보통 260 정도 신는데 요거는 해외 배송이라 사이즈가 올라서 41.5로 주문을 했는데 조금 커요. 그래서 이 로퍼는 제 기준으로 정 사이즈가 아마 괜찮으실 것 같아요.
찐고프 매니아로 알고 있는데 로아 이 로퍼를 신으실 때 어떤 식으로 좀 코디하시는 편인지?
이 로퍼를 산 이유가 제가 좀 언밸런스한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밑장 보시면 비브람솔로 약간 트레킹화처럼 돼 있는데 위에는 로퍼다 보니까 좀 코디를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해서 보통 이렇게 와이드 팬츠에 덮어서 많이 착용하고 좀 격식 있는 자리에도 어느 정도 그래도 로퍼다 보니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5점 만점에.
저는 제가 샀을 때 기준으로는 좀 비싸서 가격 대비 4점인데 지금은 할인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할인 많이 해서 구매하신다면 5점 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소장하고 있는 모델들, 그리고 저희 직원분들이 소개하고 있는 신발들까지 해서 총 6가지 로아의 다양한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마 이번 시즌 트레킹화 쪽은 로아가 꽉 잡고 가지 않을까? 지금 마침 또 다양한 플랫폼, 뭐 국내 해외 할 것 없이 할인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데에서 여러분들 맞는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든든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올해 산 신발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